왜 이렇게 늦었어?
다음 주 미국 출장 잡힌 거 알잖아. 준비할 게 많아서 좀 늦게 끝났어. 수빈이는?
방에서 그림 그리고 있던 것 같던데?
아니 얘가? 공수빈 일어나봐. 너 이거 뭐야? 할머니가 돌아가신다니. 무슨 의미로 쓴 거야?
여보, 어머님 조금 전에 심정지로 돌아가셨대.
뭐? 수빈이 너 할머니 돌아가실 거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?
꿈에서 봤어요.
꿈?
할머니가 가슴 움켜쥐고 쓰러지시는 꿈.
상주님 잠시 들어오세요.
아이고, 어떡해요. 내일 중으로 다 같이 찾아뵙죠. 네. 수빈이 담임선생님 퇴근길에 교통사고 나서 위중하신 상태래. 나이도 아직 젊으신 것 같던데 안 됐어. 당신 왜 그래?
이것 좀 봐봐. 사고 소식을 알고 쓴 게 아니야. 어제 날짜라고.
저번에 어머님 돌아가셨을 때도 이랬잖아. 우리 수빈이 진짜 예지몽이라도 꾸는 걸까?
예지몽? 뭐 먹을래? 햄버거 먹고 싶다며 얼른 골라.
여기 위험해.
위험하다니?
저 아저씨 살인범이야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
여기 있으면 다치니까 얼른 나와.
다음 소식입니다. 오늘 오후 두 시경 갤리동의 한 햄버거 가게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용의자는 삼십 대 남성 김모씨로. 생각해보면 수빈이는 어릴 때부터 남다른 면이 있었어. 내가 출장 가 있는 동안 아이가 어떤 일기를 쓰는지 그리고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당신이 잘 살펴봐줘. 네, 대표님, 지금 비행기 탑승했습니다. 이번 계약에 여러 목숨 달린 거 알지? 비즈니스석까지 끊어줬으니까 무조건 거래 성사시키고 와! 네, 도착하는 대로 연락드리겠습니다.
출장이에요?
아, 네?
나돈데. 아, 근데 비가 이렇게 와서 이거 뜨기나 하려나?
어, 여보.
지금 어디야?
이제 곧 출발할 거야.
그 비행기 타면 안 돼.
뭐? 사, 사고라니 또 그런 얘기를 썼단 말이야?
손님, 곧 이륙할 예정이니 휴대폰을 꺼주시겠습니까?
잠시만요. 수빈이 좀 바꿔봐.
갑자기 몸살이 났는지 열이 펄펄 끓더니 지금 약 먹고 잠들었어. 불안하니까 빨리 집으로 와.
그래, 알았다. 저 내려야 돼요. 죄송합니다, 대표님. 갑자기 집에 중요한 일이 생겨서 오늘 비행기를 못 탔습니다. 내일이나 모레쯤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빈아, 왜 일어났어? 몸은 좀 괜찮아? 아빠는?
저 기사님, 라디오 뉴스 좀 틀어주시겠어요? 기사님? 저게 뭐요?
아빠 비행기 안 탔대. 지금 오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마. 그게 아닌데.
미국행 여객기가 이륙 직후 추락해 탑승자 전원이 사망했습니다. 또한 추락 당시 공항 인근 도로를 지나던 차량들이 사고에 휘말리면서 택시 운전자와 탑승 중이던 공모씨 등 두 명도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